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영과 혼과 몸이 있는 것 같이 우리 사람도 하나님과 같이 몸과 혼과 영을 주셨어요. 영이 있으므로 하나님과 우리는 영원한 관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영이 없다면 하나님과 우리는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왜? 영과 물질은 융합이 안 돼요. 우리가 기름하고 물하고는 같이 합해지지가 않죠. 근데 우리는 물질이고 하나님은 영이시면 물질과 영은 함께가 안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을 때 자신과 영원한 관계, 우리와 임마누엘 되게 하게 하여 사람을 지을 때 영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에게는 영원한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육신이 죽어도 영원한 존재로 남는 거예요. 지옥에 가 살든지 천국에 가 살든지 영원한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혼을 주셨어요. 근데 그 인격 안에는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있어요. 그 지성은 지식을 이야기해요. 알지자를 쓰거든요. 성경에 보면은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의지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세상 지식은 영원한 지식이 아니에요. 피조물의 지식이거든요. 이 만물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뜻을 이루면 베드로 후서 3장 9절에 보면 하늘도 다 없어지고 별, 달, 해 다 떨어지고 이 모든 지구가 두루마기 말리듯이 말리가 폭발하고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우주는 원소로 되어 있습니다. 불 붙이면 펑 터지고 그만 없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얻는 지식은 결국은 영원하지 않는 지식, 죽은 지식이다 이 말이에요. 바울이 빌립보서 3장에 보면은 고상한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고상한 지식이라 그랬어요. 이 세상의 최고의 지식이 철학이라 그러거든요. 그 철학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비하면 초등학문이라 그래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격 속에 지성이 있는데 이 지성의 시작, 근본, 출발이 어디서부터 되느냐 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성을 주신 것은 이것은 땅에 있는 것을 요거는 지배하는 것이고 누굴 아는 지식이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영원한 하늘나라를 아는 지식, 영생을 아는 지식.
그래서 모든 피조물 중에 직립보행을 하는 자는 사람밖에 없어요. 하늘을 보고 사는 자는 사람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성을 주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몸이 있어요. 영원한 존재가 지성으로 하나님을 알 때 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행위로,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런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영과 혼과 몸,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신 삼위가 일체같이 우리도 혼과 영과 몸이 일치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5장 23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몸과 혼과 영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여튼 하나님은 사람을 지을 때 뜻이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컵이라는 것은 물을 담을 수 있는 기능으로 이걸 만든 것이단 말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사람을 얼렁뚱땅하게 그만 즉흥적으로 만든 게 아니고 목적과 뜻을 가지고 사람을 만든 거단 말이에요. 그런데 에베소서 1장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창세 전에, 만물을 짓기 전에, 우주를 짓기 전에, 땅의 피조물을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뜻을 세웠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사 흠도 없고 점도 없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 아들들에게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주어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할 수 있는 자로 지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뜻을 세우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짓고 이제 그 뜻을 이루어가는 가운데 사람이 마귀의 말을 듣고 잘못되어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죄 없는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셔가지고 그 예수님이 세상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 죄값은 죽음이니까 그 죽음을 인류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살아나신 거죠. 우리는 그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하는 의식이 세례입니다. 세례는 너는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와 함께 의에 대하여 살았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세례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고백을 했어. 나는 이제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같이 죽은 거예요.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 한번 해봅시다. 시작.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 지금 내 속에 꼬름한 것도 있고 거짓도 있고 잘못된 게 있어. 그러나 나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은 거야. 모든 죄에 대하여 다 죽은 거야.
그러면 내가 죄를 가까이 하지 않고 붙잡지 않아야 되는데, 죄에 대해 죽은 자가 죄와 상관없는데 죄를 붙잡고 있으므로 이 죄로 인하여 내가 고통도 당할 수 있고 병도 들 수 있고 가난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올 수 있어요. 그러나 하여튼 내 실수로 내게 안 좋은 저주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죄에 대하여 이미 죽은 것이다 말이에요. 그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 하면, 나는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은 자다. 한번 해봅시다. 세 번 한번 해보세요. 시작. 나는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은 자다. 나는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은 자다. 나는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은 자다. 이걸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죽음만 믿으면 안 돼. 나는 예수와 함께 의에 대하여 살았다. 이걸 믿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다면 죄 없는 상태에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를 갈 수 있는데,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값을 예수님이 처리해 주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화목시켜 줬단 말이에요. 이제 예수 이후로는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당신 속에 예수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당신은 하나님께 속한 자냐 아니면 세상에 속한 자냐, 이것으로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사람들은 죽음을 인정을 합니다. 사람은 뭐 한번 태어나면 뭐 다 죽지, 그걸 인정해요. 죽음을 부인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영생할 수 있습니다. 했을 때 뭐 그런 게 있어. 사람은 뭐 살다가 다 죽는 거지 하면서 그 사람들은 자기 속에 영원한 생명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이야기를 해요. 뭐 그런 게 있어. 그걸 어떻게 믿어? 자기 속에 생명이 없다는 것을 자명을 한다. 그러므로 불신자들은 영혼은 존재를 하는데 죽은 자예요. 영원한 생명이 없어. 그 영혼 속에, 불신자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요. 영생에 이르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니까. 근데 그들은 지금 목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숨은 영원하느냐? 아니에요. 목숨은 어느 때가 되면 끊겨요. 한 80년, 90년, 100년 안에 목숨은 끊어져요. 숨이 짧아진다니까. 나이가 들수록 숨이 짧아져요. 어린아이는 복식 호흡을 하잖아요. 배꼽 밑에서 호흡을 해요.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호흡이 가슴으로 오고 목으로 오고 코로 왔다가 숨이 짧아진다니까. 그리고 불신자들은 영혼은 이미 죽은 상태고요. 영원한 생명이 없어요. 살아있는 그런 육신만 지금 살아서 가는데 이 육신도 호흡이 영원하지 않다. 계속 가면 짧아지고 이것도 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인생 무상이라고 하면 참 인생은 허무하다, 허망하다. 돈 많은 자나 돈 없는 자나 결과는 똑같죠? 아니, 세상 떠나갈 때 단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지고 가죠. 세상 출생할 때 여러분 뭐 가지고 온 거 있어요? 실오라기 하나 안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러면 갈 때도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공수고 공수래예요. 이 세상에 많이 공부한 자나 공부 못하는 자나 죽으면 똑같아. 근세 있는 자나 근세 없는 자나 부자나 가난한 사람은 결과는 똑같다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버리니까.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너희는 애통할지어다. 너희 웃음을 울음으로 즐거움을 애통으로 삼아라 그랬어요. 왜? 결과는 너가 땅에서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과는 뭐냐? 죽음으로 끝난다는, 소망이 없다는 거죠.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불신자들에게 없는 게 뭐냐 하면 그 속에 생명이 없어. 생명이 없는 자에게 예수 믿으면 당신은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러 오셨습니다. 그러면 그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잖아요. 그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니까 이 생명의 빛을 비춰주고 생명의 소식을 전해주면은 관심을 가지고, 아, 그것이 있습니까? 아, 그럼 영생이 있다면 나도 영원히 살고 싶습니다. 그 생명 나도 얻고 싶습니다. 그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생명을 가진 복음 전하는 전도자의 발꿈치를 잡으면서 그 소식을 나한테, 그 지식을, 그 진리를 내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애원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생명을 오늘 본문 말씀에도 땅끝까지 내 복음을 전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복음을 전파할 때 생명 없는 자는 이것이 기쁜 소식이니까 환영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사람들 뭐 그런 게 어딨어. 뭐 살다 죽으면 끝이지. 이 복음을 전하고 그걸 의심하고요, 거부하고요, 환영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사람은 영이 있기 때문에 영생을 사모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신을 찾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상도 만들고 미신을 섬기고 해를 보고 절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 영의 사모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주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까?
지금까지 이 세상에는 영원히 산다는 용어가 없어요. 영생이라는 단어가 이 세상에는 없어요. 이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할 때는 모든 생물들이 출생과 사망으로 끝나는 거예요. 사람도 죽는 것은, 육신이 죽는 것은 정한 이치로 삼았죠. 동물도 영원히 못 살아요. 물고기도 새도 식물들도 영원히 못 살아요. 하나님이 창조한 6일 창조 안에 하나님이 지은 모든 피조물은 출생과 죽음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안에는 영혼이라는 지식이 없어. 용어가 없어. 영생이라는 단어가 없어. 영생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영생에 대해 한 번도 못 들어보는 거예요. 그만 모든 것이 출생하면 죽음으로 끝난다는 지식은 알아. 그러니까 영원히 살 수 있는 복음을 전할 때 쉽게 이걸 못 받아들이는 거야. 아, 저 사람이 나를 전도해가지고 교회 오래 해가지고 헌금하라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머리가 그쪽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이 세상 임금이 마귀라 그랬죠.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에 너희 아비는 마귀니 그는 거짓의 아비라 그랬어요. 너희도 너 아비 닮아서 거짓말을 하는도다 그랬거든. 그래 이 세상에는 전부 다 거짓말이 난무를 하는 거예요. 자식이 부모를 속여서 돈 빼내죠. 형제가 형제를 속이죠. 이웃 친구가 친구를 속이죠. 또 이웃 가까운 사이도 이웃과 이웃을 다 속이고 살거든. 정신 안 차리면 다 속아. 다 사기당해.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사람들이 태어나서 영원히 산다는 지식을 들어본 적도 없고, 세상에 또 살면서 여러 가지 거짓에 속고 살았고, 그러니까 진리를 줘도 쉽게 이걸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영생이라는 이 선물은 땅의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식이다 말이에요. 이거는 신지식이라, 새로운 지식이라, 땅에 없는 지식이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품속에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복음이고, 그 복음은 기쁜 소식이잖아요. 천지개벽보다 더 큰 기쁨이 뭐냐? 우리에게 영생 준다는 이 소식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단 말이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너가 이것을 믿느냐 했을 때 마리아가 믿나이다 이랬지 않습니까?
내 살을 받아 먹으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그러면 너가 영원히 살 것이다. 베드로가 하는 말이에요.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교회에 나오는 것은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고 영원한 것을 침노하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갖기 위하여 나오는 겁니다. 종교 생활하러 나오는 거 아니에요. 육신적으로 깨끗하게 사는 것은 이 세상 종교들이 다 그걸 추구해요. 다른 데 다 해요. 우리 기독교도 그거 해야 돼요. 그러나 최종적으로 기독교의 핵이 뭐냐? 진리가 뭐냐? 부활입니다. 영생입니다. 천국 가는 거단 말이에요. 성탄절이 가까이 오잖아요. 예수님이 탄생을 하셨어요. 그때 동방에 있는 점성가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어. 천군과 만군이 나타나가지고 그 유다 베들레헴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탄생했느니라 하면서 천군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찬양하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 중에 평화로다 했어요. 저 예수로 말미암아 죄인이 하나님과 화평을 이룬다는 거예요. 화목을 이룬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해가 된다는 거예요. 죄로 인해 불화된 것이 이제 화목이 돼서 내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수 있고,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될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은 내게 아버지 되고, 아버지의 나라가 내 나라가 되고, 아버지의 나라는 우리에게 상속해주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 소식보다 더 큰 기쁜 소식이 어딨냐 말이에요. 천사들도 노래를 부르면서 땅에 기뻐하심을 입은 자 중에 평화로다, 평화로다, 평화로다. 하늘에서는 가장 큰 하나님께 영광이로다. 천사들이 노래했다니까. 지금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요. 불신자들은 없고요. 그러면 불신자들에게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어. 제 문제 하나님이 다 해결했어. 십자가 2000년 해결해서 그거 믿어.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자가 3일 만에 살아났어. 그 영원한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살아난 그 영원한 생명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 그 소식을 들을 때 정말로 이것이 진리인 줄을 아는 사람은 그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을 구분할 수 있잖아요. 생명과 사망. 어떤 게 좋아요? 생명. 복과 저주 어떤 게 좋아요? 행복과 불행 뭐가 좋아요? <laughs> 돈과 가난 뭐가 좋아요? 돈이 좋지. 우리가 좋은 걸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마태복음 13장에 보면은 천국은 마치 땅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이 사람이 이것을 발견한 후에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느니라 그랬어요. 그 보화가 누구시죠? 예수라는 거예요. 당신이 예수를 바로 안다면 당신의 목숨도 팔아서라도, 당신 모든 걸 다 팔아서라도 그 예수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소유가 뭐가 있냐? 나는 태어날 때 하나도 가지고 태어난 게 없어요.
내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주님의 것으로 사는 거예요. 태양빛도 주님의 것이고, 물도 주님의 것이고, 산소도 주님의 것이고, 땅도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것으로 사는 거예요. 내 거 하나도 없어. 내 소유는 죄입니다. 내가 지은 죄, 이 내 소유입니다. 이 소유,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내 죄를 주님께 딱 내놓으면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어요. 주님은 우리를 영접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이 생명의 복음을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땅끝까지 전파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말씀대로 주님께 명령을 받은 자입니다. 내 속에 생명이 있어요. 이 생명을 우리는 전해야 돼요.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전도로 구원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헬라인들은 참 미련하다. 뭐 전도를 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데 그럼 한꺼번에 다 구원하면 되지. 전도는 뭐죠? 한 사람 한 사람 생명을 가진 자로 통하여 한 사람 한 사람 이 전도가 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는 유전이 돼요. 아담의 후손들이 다 아담으로부터 죄의 유전을 받고 태어나요. 그러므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나. 다 죄인인 거예요. 그러면 예수 한 분이 인류를 대신해서 대속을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면 그 예수님 한 분으로 전부 다 의로워지고 예수 한 분으로 전부 다 생명 얻고 예수 한 분으로 전부 다 천국 가면 좋은데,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은 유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각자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자식이 10명이라. 그런데 내가 부모가 예수를 믿는다고 자식이 구원을 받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생물학적인 것은 DNA가 99.9% 유전이 돼요. 그러니까 부모가 이암이 있다면 그 자식도 이암의 DNA가 그대로 내려가 있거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원한 생명은 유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녀가 10명이 있으면 각자가 믿어야 돼. 각자가 믿어야 돼. 물론 부모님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쳐요. 부모님이 예수를 믿으니까 그 자녀들은 종교를 갖는다면 절로 안 가고 어디로 오기가 쉬워요? 기독교로 오기가 쉬워. 영향을 미쳐. 그러나 예수를 영접하고 믿는 것은 각자가 믿어야 된다니까. 부모가 있어. 아내는 믿고 남편은 안 믿어. 그러면 아내가 믿었다고 남편이 덤으로 구원받아 못 받아요?
못 받죠. 반드시 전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부터 유다, 사마리아, 이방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데 2000년이 넘게 걸리는 거예요. 왜? 생명을 가진 자가 생명 없는 자에게 전도를 해가지고 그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있게 하고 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그러니까 이게 더딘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전도하는 데는 수고도 따르고 물질도 따르고 또 희생도 따르고 욕도 먹고, 나의 희생이 없으면 이 전도가 안 된다니까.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도하면 예수님 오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더딘 거예요. 지금 굉장히 더딘 거거든요. 그래서 주님 오실 날이 이제 가까워졌으니까 이제 내 속에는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내 영혼에. 내 육신은 이제 시간이 되면은 숨이 끊어져요. 끊어져도 내 영혼은 영생할 수 있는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땅에 수명이 다 했을 때 낙원에 가 있다가 예수님 오시면 거기서 부활해가지고 주님 만나는 겁니다. 하여튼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은 이 영원한 생명, 아직 생명 없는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 가정부터 우리 자녀에게, 또 우리 이웃에게, 또 아는 친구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있는 생명을 전도를 해줘야 돼요. 연탄불, 불 붙은 거와 생연탄을 같이 놓으면 열기가 이렇게 전달되는 것 같이, 붙는 것 같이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전해줘요. 이것을 하라고 이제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복음을 전해서 예수 생명으로 그들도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다. 자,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